안녕하십니까, 머리하는 남자 헤어살롱 원장 철영입니다. 오늘은 세 번째 영상, 과연 미용사들은 얼마짜리 가위를 사용을 하고 있는지 그거에 관한 영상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지금 보이는 가위의 개수는 총 8개인데 저는 이 장비 말고도 갖고 있는 가위 개수가 좀 더 있어요. 그리고 평상시 뭐 페이스북이나 다른 SNS를 통해서도 알려드렸듯이 저는 제 밑에서 배운 이제 파트너 선생님들이 디자이너로 승급하실 때 제가 쓰던 가위를 선물을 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현재까지 가위를 받아가신 분은 두 분 정도. 유니커썸의 청하쌤이 이번에 받아갈지는 네, 영상을 계속 보시면 아시게 되겠죠. 중간부터 뭔가 내가 영상에 청하를 소개를 시켜주지 않는다? 그건 뭐 간 거예요. 내년부터는 유니크 어썸의 모임을 조금 자제를 한다고 했는데 유니크 어썸의 팬분들에게는 되게 죄송하지만 저는 이 친구를 키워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머리하는 남자에서 우리 청하쌤을 만나시면 되겠네요. 나름 출연하고 있어요. <laughs> 요즘 뭐 부쩍 살이 쪘다나 뭐라나. 자, 일단 제가 쓰는 가위를 하나하나씩 차근차근 좀 설명해 드릴게요. 현재 제가 메인으로 쓰고 있는 가위는 도기논에서 나온, 이름은 잘 모르겠어요. 사실 이름은 도기논 가위를 총 3자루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 가격적인 면이나 아니면 브랜드적인 파워로 봤을 때 한국에서는 가장 많은 미용사들이 쓰고 있는 가위고요. 일본에서는 약 두 번째 정도로 쓰고 있는 굉장히 프리미엄으로 나와 있는 그런 가위입니다. 가위 가격은 한 140만원 정도? 156만원이었나? 네, 이게 산지 지금 한 2년이 넘어가가지고 아직까지 한국에 들어와 있는 도기논 라인에서는 지금 이것보다는 프리미엄으로 나온 라인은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 도기논의 브랜드의 장점은 이제 영상에 와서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여기 보시게 되면은 영어 이니셜이 적혀져 있거든요. 뭐 어느 가위든 간에 이니셜을 박아주기는 하나, 일단 엄청 프리미엄 라인에서 이니셜까지 박혀져서 나오니까 완전 그냥 딱 누가 봐도 제 거, 한글 영어 상관없이 다 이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프리미엄 라인으로 나와 있는 이 가위의 장점은요, 다른 가위들하고 다르게 기름칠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귀차니즘이 심한 미용사분들한테는 굉장히 좀 추천드리고 싶은 그런 가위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저는 사실 근데 메인 가위로 요 가위를 좀 더 많이 쓰고 있어요. 뭐 틴닝 형태를 띠고 있는 가위긴 한데요. 이 가위는 가위 딜러분들이 저 때문에 일본까지 가셔가지고 직접 갖고 온, 한국에 제가 듣기로는 그때 한 자루밖에 없다고 들었습니다. 보통 일반적인 틴닝은 이제 나가는 그런 모량의 그 퍼센테이지가 한 20%에서 50% 가까이가 나가거든요. 근데 요 가위 같은 경우는 80% 이상의 절삭력이 있는 그런 가위들이에요. 그래서 사실 여자분들한테 사용하지는 않고 남자분들한테 많이 사용을 하는데, 커트에 흔히 이야기하는 커트 선이라 그러죠. 이 가위를 사고 나서 제가 고객님한테 제일 많이 듣는 게 커트선이 정말로 깔끔해졌다라는 그런 소리를 많이 듣고 있습니다. 아, 물론 기존에도 깔끔은 했어요. 근데 이것 때문에 커트도 빨라졌고 확실히, 그리고 커트선도 확실히 디테일할 정도로 많이 깔끔해졌어요. 가위의 가격은 약 180만원 정도 됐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브랜드는 마찬가지로 도기논에서 나온 브랜드예요. 그 다음 또 도기논에서 나온 장가위입니다. 가격은 약 160만원 정도 했었던 모델로 알고 있고요. 이 가위를 산 이유는 하나밖에 없어요. 일단 도기논에서 나온 프리미엄의 제 신상 라인이었고, 제가 기존에 사용하던 장가위가 인치가 굉장히 좀 작았었거든요. 근데 지금 제 얼굴 길이만큼 굉장히 긴 친구였기 때문에, 그 다음에 제가 원했던 것 중에 하나가 장가위의 옆면이 두꺼운 걸 싫었었는데 지금 보셔서 아시겠지만 굉장히 얇은 친구들이에요. 그래서 바로 구매를 하게 됐고, 역시 도기논의 그런 이제 금속 성분 만들어내는 능력이 아무래도 좀 많이 탁월하다 보니까 절삭력은 기존에 썼던 두꺼운 그 장가위들보다 훨씬 더 좋아요. 그리고 면 자체가 워낙 얇다 보니까 당연히 디테일한 singling이나 아니면 다양한 커트가 가능합니다. 보통 가위에 이제 프리미엄 라인이라고 따지자고 하면은 나루토, 히카리, 그 다음 도기논 요런 순서대로거든요. 저도 나루토, 히카리를 쓸 수 있는 그런 날이 꼭 오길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하나비에서 나온 틴닝 가위입니다. 이거는 아까 소개시켜드렸던 가위랑 다르게 약 30% 정도가 이제 절삭이 되는 가위고요. 여자분들한테 좀 많이 사용하고 있는 그런 가위예요. 자, 이 가위를 샀던 이유 중에 가장 큰 거는 그냥 겁먹던 저의 어릴 적 그런 추억에 담긴 가위입니다. 가격은 그때 당시에 120만원 정도 했던 걸로 기억하고요. 이게 보통 기존에 있었던 이제 검은 색깔 가위들이 보통 이렇게 광택이 이제 많이 들어가 있는 가위였거든요. 근데 약간 크롬처럼 나온 요런 가위가 그때 당시엔 제가 처음 봤었던 가위다 보니까 그냥 바로 질렀어요. <laughs> 근데 어찌 됐든 간에 지금까지도 잘 쓰고 있는 가위고 아직까지 한 번도 AS도 받아본 적이 없는 가위이기 때문에 가격 이상으로 만족된 그런 가위입니다. 그 다음으로 많이 쓰는 가위가 마츠카즈에서 나온 틴닝입니다. 무홈 틴닝이에요. 이게 무홈 틴닝이 무슨 말이냐고 하면은 보통 일반적인 틴닝들은 이 가위 날에 홈이 파여져 있어요. 근데 여기 이제 가위밥이 있는 것에 홈이 없는 것을 보고서 무홈 틴닝이라고 하거든요. 홈이 있는 틴닝은 모발을 딱 잡고 빼면요 걸려요. 뜯어져요. 근데 요런 가위들 같은 경우에는 잡고서 쑥 빼도 빠져요. 왜냐면 홈이 없기 때문에 머리카락이 안 걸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빠르고 좀 화려한 틴닝 작업을 했을 때 많이 쓰는 가위고요. 이 틴닝 같은 경우는 제가 알기로는 약 50% 정도가 되는 그런 양이 절삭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30%, 50%, 80% 이렇게 총 세 가지를 사용을 하고 있는 거고요. 당연히 고객님들마다 쓰는 틴닝도 다 다르고 틴닝을 사용을 하는 방법 또한 다 다릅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머리한 남자로 오셔서 직접 시술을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틴닝의 가격은 제가 기억하는 걸로는 아마 80만원 이었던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하나비에서 나온 스트롭 가위입니다.
그래서 여성분들의 커트 질감 처리할 때 거의 여성분들 머리는 요 가위 하나로 다 하는 것 같아요. 일단 커트 연결선을 굉장히 자연스럽게 할 수 있으면서 틴닝이 갖고 있는 그런 이제 가위로 어쨌든 찝는 행위잖아요. 근데 요 가위 같은 경우에는 거의 긁어내는 형태로 가기 때문에 머리를 이제 커트를 하고 드라이를 싹 했었을 때 이렇게 잔머리처럼 뜨는 머리가 많이 없어지고요. 커트선이 굉장히 아름답게 표현을 할 수 있다는 거. 스트로크는 디자이너들마다 쓰는 방법이 다 다양하겠지만 저는 거의 진짜 여성 커트 주 메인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 그런 가위입니다. 가격은 90만원 정도였었던 것 같아요. 자, 이제 뭐 블런트나 아니면 틴닝이나 스트로크로 어느 정도 이제 커트 베이스 선을 만들었다고 하면은 조금 더 디테일한 질감 처리를 위해서 사용을 하고 있는 가위가 이제 또 마츠카제에서 나와 있는 slicing 가위입니다. Slicing 가위의 특징은 굉장히 퍼포먼스를 일단 할 수 있다는 거. 화려한 기술이나 그런 거 보였을 때 굉장히 좋은 가위고요. 이 가위 같은 경우에 또 재밌는 게 놀라지 마십시오. 자, 가위 날에다가 이렇게 손가락을 얹고 막 비벼도요, 상책이 하나 안 나요. 그러니까 윗부분에는 날이 없고 끝부분에만 날이 있는 가위다 보니까 방금 보여드렸던 스트로크보다 더 잔머리 형태를 막아줄 수 있는, 진짜 완전히 이렇게 딱 잡아서 긁어서 해주는 커트다 보니까 엄청 디테일한 커트를 할 수가 있어요. 흔히들 영상에서 보시면은 머리카락 작고 많이 이런 동작하는 거 많이 보셨죠? 물론 스트로크나 장가위나 블런트로도 할 수 있는 행위지만 저처럼 장비빨로 운영을 하시는 분들은 이런 슬라이 가위 하나씩 있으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 가위는 제가 알기로는 한 80만원 정도 됐었던 가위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보여드렸었던 이 조그만한 블런트가 우리 여성분들 짧은 단발이나 쇼커트 할 때 많이 쓰는 그런 가위인데요. 요거는 사실 가격을 몰라요. 선물 받은 가위이기 때문에 정말 이 조그만한 인치의 가위가 많이 필요했었을 때 그때 이제 저희 스승님께서 선물을 해주신 가위다 보니까 네, 정말 지금 끝까지 잘 쓰고 있는 가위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따로 이제 사용하지 않는 가위가 총 3자루가 더 있습니다. 이거는 가위 놓을 자리가 없어서 못 쓰고 있는 가위들이에요. 자, 첫 번째로 요 장가위, 마츠카제에서 나와 있는 그런 가위 제품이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 딱 하나밖에 없는 제가 특수로 제작한 가위입니다. 세계에 한 자루밖에 없는 가위다 보니까 나중에 이제 디자이너가 되는 제 메인 파트너에게 물려주려고 아직 이제 사용하지 않는, 실사용 한 3번 정도 썼나? 가위가 안 좋아서 안 쓰고 있는 게 아니라 의미가 깊은 가위고 제가 직접 맞춤 제작한 가위이기 때문에 네, 이거는 제가 따로 쓰고 있지는 않아요. 보통 초기에 디자인 올라가시는 선생님들이 한 100만원대보다는 한 30만원? 네, 60만원 요 정도 선에서 많이 시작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좀 의미가 좀 있을지 않을까 하는 그런 가위입니다. 그 다음에는 두 번째 마츠카제에서 나온 똑같은 장가위입니다. 아까 독인온에서 왜 그 장가위를 쓸 수밖에 없었는지 이렇게 좀 살짝 설명을 드렸잖아요. 제가 독인온 장가위를 사용하기 전에 썼던 장가위가 요 가위거든요. 두 가지 제품을 좀 비교를 해서 보여드리자면은 지금 독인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끝쪽으로 갈수록 굉장히 날카로운 모양이지만 이게 이제 마츠카즈에서 나왔던 이 장가위는 끝으로 가도 약간 살짝 뭉툭한 모양의 그러한 이제 모형이 돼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singling 작업을 할 때 사실 요 가위보다는 요 가위가 많이 편했어요. 그래서 요 가위를 쓰면서 아, 날렵한 그런 장가위가 좀 있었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찾다가 보기농을 찾게 되고, 그래서 요 가위는 지금은 쓰지 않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일본 가위 브랜드의 자존심, 마지막 화쇼입니다. 화쇼가 한국에 처음 상륙을 하게 되면서 그때 당시엔 제가 SNS로 좀 활발하게 좀 활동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국내 딱 디자이너 10명한테만 이렇게 해가지고 좀 한정적으로 협찬을 돌렸었던 그런 가위예요. 화쇼도 비교적 이제 고가 가위로 들어가기 때문에 가위 가격을 정확하게 알면 너무 좋겠으나 선물로 받았던 거기 때문에 사실 가위의 가격보다는 당연히 의미를 많이 둬야죠. 그래서 안 좋아서 안 쓰고 있는 게 아니라 말 그대로 선물로 받은 거고 의미가 굉장히 깊은 가위이기 때문에 사용을 하지 않고 이렇게 고이 모셔두고 있습니다. 아, 참고로 이 가위는 제가 미용 인생이 끝날 때까지는 그 누구한테도 물려주지 않고 가지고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은 클리퍼입니다. 제가 현재 메인으로 좀 잡고 있는 이 두 가지의 클리퍼는 바버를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들이랑 보시자마자 아시겠지만 왈이라고 하는 브랜드에서 나온 그런 이제 클리퍼들입니다. 날의 모양이 일반적으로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클리퍼들 모양하고 다르다 보니까 굉장히 좀 얄쌍하게 빠져있죠. 그리고 비교적으로 보면은 그 다른 클리퍼들보다는 확실히 모터 힘이 많이 좋은 것 같아요. 두 제품 다 30만원대였나 40만원대의 제품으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서브로 쓰고 있는 클리퍼가 이것 또한 역시 왈에서 나온 그런 클리퍼입니다. 10만원 중반대 제품으로 기억을 하고 있고요. 마찬가지로 날이 되게 얄쌍하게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 이 클리퍼를 왜 서브용으로 쓰고 있냐면은 아무래도 한국 남성분들을 좀 많이 보다 보면은 직모 형태의 모발이 굉장히 두꺼우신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미용사분들이 그런 머리를 자를 때 장미 클리퍼라고 하는 그런 클리퍼를 많이 쓰시는데 이게 왈에서 가장 장미와 좀 흡사하게 나올 정도로 굉장히 절삭력이 강한 그런 클리퍼예요. 그래서 일반적인 모발에는 많이 쓰지 않고 이제 모발이 두껍거나 직모, 강한 머리이신 분들 위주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 그런 클리퍼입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러한 왈 클리퍼를 쓰고 계신 분들은 잘 아시겠는데요. 이 클리퍼의 조금 단점이 미리수가 길어지는 그런 잭을 끼고 밀면은 흔히 이야기하는 씹히는 머리가 이제 걸려서 딸려오는 그런 게 굉장히 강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잡고자 이 클리퍼를 현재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남성분들의 선을 살려주는 라인 다듬는 클리퍼로는 왈에서 나온 클리퍼와 그 다음에 보거스에서 나온 클리퍼 두 가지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보거스 클리퍼를 구매를 하고 나서부터는 이걸 왈에서 구매했던 이 클리퍼는 제가 사용을 하고 있지 않아요. 왜냐면 비교적으로 이 친구보다는 이 친구가 힘이 월등히 좋아요. 그리고 보시면 알겠지만 라인 다듬는 게 조금 두꺼운 편이고 얇은 편이다 보니까 선적인 표현을 할 때 굉장히 좋아서 이 친구보다는 요거를 좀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가 10만원 미만으로 알고 있고, 이 제품 같은 경우가 10만원 정도 하는 제품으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 클리퍼로 밀어도 사실 모질이 두꺼우신 분들은 그 면도하던 만 느낌처럼 이렇게 좀 푸르스름한 자국들이 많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그런 느낌을 잡을 수 있게끔 또 왈에서 나온 게 요런 면도기 형태로 되어 있는 클리퍼로 우리 고객님들의 그런 푸르스름한 그런 자국도 안 남길 정도로 깔끔하게 정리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구매한 지 얼마 안 돼서 가격을 좀 기억을 하고 있었는데 한 15만원 정도 했었던 것 같아요. 10만원인가. 사실 가격보다는 나한테 맞고 나한테 필요한 가위를 찾는다는 게 맞는 표현 같아요. 가위랑 용품 소개하는 영상이긴 한데 꽤나 길어졌는데, 대략적으로 보니까 지금 용품으로만 거의 한 1000만원 가까이가 나와 있네요. 가끔 이제 미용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친구들이 가위는 브랜드로 가야 되나요? 아니면 가격으로 가야 되나요? 아니면 외형에 있는 디자인으로 가야 되나요? 이런 질문들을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가격이 비싸든 브랜드가 아무리 좋든 외형이 아무리 예쁘든 간에 내 손에 정말 느낌이 잘 맞고 내가 원하는 절삭 느낌이 나는 그런 가위가 본인들을 위한 가위라고 생각을 합니다. 막말로 그 제 밑에서 배운 파트너분들한테 넘긴 가위들 중에 정말 제 손에 안 맞아서 넘긴 가위도 있고요. 외형이 너무 화려해서 구매했던 가위 중에도 제가 원하는 절삭력의 그런 느낌이 안 나서 주변 미용하시는 분들한테 무료로 그냥 배포한 가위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지금은 그냥 가위를 제가 딱 잡았었을 때 이거 내 가위다 하는 그런 느낌이 정말 딱 오거든요. 이걸 먼저 첫 번째로 보셔야 되고, 두 번째로는 그 가위를 판매를 하시는 우리 딜러분들은 항상 다모발들을 갖고 다니시거든요. 그 다모발에 한 번씩 이렇게 잘라보면서 내가 원하는 절삭 느낌이 맞다 이러시면 그런 가위를 구매를 하시는 것을 저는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오늘도 지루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엔 더 지루한 영상으로 찾아올 테니까 그래도 부족한 저를 항상 믿고 응원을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괜찮냐고 또 이제 방심하고 있다가 사람들이 눈치채듯이 되면은.